라바가 가장 좋아하는 라바 아이와 샌드. 몇 번이고 만들고 부수고 시간이 지나도 촉촉한 바닷가 모래 느낌 그대로 마르거나 굳지 않는 신개념 실내 모래놀이 라바 아이와 샌드. 얘들아, 우리 모래놀이 할까? 잠깐, 밖으로 나갈 필요 없어요. 매트만 펼치면 언제 어디서나 재미있게 진짜 백 퍼센트 천연 모래 식물성 특수 성분을 추가. 꾹꾹 누른 다음 탁탁 두드려주면 원하는 모양을 쉽고 간편하게 손으로 꾹꾹 누른 다음 탁탁 두드려주면 개구쟁이 레드, 키다리 옐로우, 귀여운 핑크까지 순식간에 완성! 아이와 샌드로 바다 여행을 떠나볼까요? 신기한 바다 동물들도 만나고 예쁜 꽃밭도 꾸미고 실내에서도 즐겁게 모래놀이 한번 하고 오면 먼지는 풀풀 날리고 모래가루는 후두두둑 청소하는 것도 정말 짜증나셨다고요? 아이와 샌드는 다릅니다. 쫀득쫀득 마법 같은 점성으로 먼지 날림 걱정 NO! 손에 묻지 않아 위생적이고 꾹꾹 눌러주면 마무리 정리까지 깔끔하게 집중력, 창의력, 지구력이 쑥쑥! 생각하는 능력과 감성을 동시에 엄마와 함께 재밌는 이야기도 나누고 예쁜 라바도 만들고 멋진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라바 아이와 샌드 이 킬로그램에 레드, 옐로우, 핑크, 라바 집게 틀, 성과 성벽용 몰드 구 종, 해양동물 칠 종, 모양틀 십 종에 쌩쌩 미끄러지는 비치트럭, 플레이 매트까지 모두 함께 보내드리는 가격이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우리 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모래놀이. 그런데
애들이 좋아하긴 하는데 모래놀이 한번 하고 나면 사방 천지에 모래가 날리니까 청소하기 너무 힘들어요.
아직도 모르세요? 라바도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는 쫀득쫀득 까실까실 라바 아이와 샌드. 첫째, 순수 백 퍼센트 천연 모래. 말로만 모래 아닙니다. 고온 살균한 순수 백 퍼센트 천연 모래, 식물성 특수 성분을 추가. 천연 모래의 질감 그대로 먼지 날림 걱정, 손에 묻을 걱정 NO! 자연의 감촉 그대로 전해드립니다. 둘째, 언제 어디서나 오케이. 이제 펼쳐만 주세요. 플레이매트만 펼치면 근사한 모래성도 손쉽게 언제 어디서나 재미있게 모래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셋째, 누구나 손쉽게 뒤처리도 손쉽게 틀에 꾹꾹 넣고 탁탁 두드려주면 어린아이들도 손쉽게 완성! 네 개의 브릿지가 있어 부스러지거나 쪼개지지 않고 예쁘게 그 모양 그대로 쏙! 꾹꾹 눌러주면 마무리 정리까지 깔끔하게 몇 번이고 만들고 부수고 시간이 지나도 촉촉한 바닷가 모래 느낌 그대로 마르거나 굳지 않는 신개념 실내 모래놀이. 상상력과 창의력이 쑥쑥. 오늘은 또 무엇을 만들어 볼까? 아빠와 함께, 엄마와 함께, 온 가족이 다 함께 즐거운 라바 아이와 샌드. 라바 아이와 샌드 이 킬로그램에 레드, 옐로우, 핑크 라바 집게 틀, 성과 성벽용 몰드 구 종, 해양동물 칠 종, 모양틀 십 종에 쌩쌩 미끄러지는 비치 트럭, 플레이 매트까지 모두 함께 보내드리는 가격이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